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올 한 해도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셨습니다. 예, 열처리 노트, 열처리 힌트, 예, 열처리 이제 불량 사례인데요. 제목이 물담금질에서 상온까지 연속 냉각하지 말 것이라는 제목인데요. 실내 12번째 보시면 이것은 탄소강 0.8이니까 공석강 되겠네요. 탄소강재의 타출형으로 물담금질하여 상온까지 연속적으로 냉각한 후 인출하여 보니 균열이 발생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여기 이제 균열이 발생된 것이 보이시죠? 코너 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직각으로 샤프, 예리한 코너, 이 자체가 잘못된 거죠. 구조 자체가 균열이, 담금질 균열이 발생된 사례 되겠습니다. 힌트를 보시면 이러한 형은 이미 기술한 것과 같이 설계 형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우선 형상, 특히 샤프 코너를 변화시키는 것이 제일 조건이다. 라운드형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 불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불가능하면 바꿀 수는 없는데, 그러나 물담금질에서 상온까지 연속적으로 냉각시키는 것은 좋지 않다. 여기에 나타낸 사진의 균열은 말할 것 없이 담금질 균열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담금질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선 상온까지 연속적으로 냉각시키지 않는 것으로 온기가 남아있을 때 물에서 인출하여 천천히 냉각을 시키든지 또는 냉각 완료 후에 바로 뜨임을 수행하면 좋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온기가 남아있다고 되어 있는데 정확한 온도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보통 이제 공석강 0.8C 같은 게 0.8%C 같은 경우 MS 온도가 약 250도입니다. 그 다음 MF 온도가 약 마이너스 50도 정도 되거든요. 요 사이, 그러니까 온기가 남았다는 얘기는 한 100도 정도, 요 중간 사이에서 마르텐사이트가 시작되고 인출해서 공랭을 시키면 공랭했더라도 전부 다 마르텐사이트로 바뀌거든요. 바뀌니까 이렇게 해서 인출해서 상온까지 내려오지 않도록 약 한 100도 정도, 약 100도 정도, 이 정도 보시면 되겠죠. 꺼내가지고 공기 중으로 냉각하고. 근데 이제 상온에서는 0도씨 내지 4도씨 밖에 안 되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 남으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 없으려면 MF까지 내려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드라이아이스 정도까지 내려가야지 서브 제로 처리. 드라이아이스가 보통 마이너스 한 78도 되니까요. 그래서 서브 제로 처리, 그 서브 제로 처리까지 하면 100% 마르텐사이트를 만들 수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